안녕하세요. 여명숙입니다. 네, 오늘 헌법수호 백만 시민단 창립, 오늘 이 창립 발족일을 축하드리고요. 이걸 위해서 많이 애써주신 여기 일곱 개 단체, 시민단체, 또 유튜버 단체, 아, 여기에 대표님들과 또 실무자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고 앞으로도 힘찬 전진을 위해서 또 응원을, 어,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정말 저도 이런 것들이 정말 국민도 모르게 쥐도새도 모르게 이런 헌법이 바뀌고 있다. 그것도 국민 발의를 위해서 또 국민의 목소리를 더 심어주기 위해서라는 이런 말 같지도 않고 아주 새빨간 거짓말과 국정농단을 국회의원이란 작자들이 배지 달고서 저지르는 이 상황을 도대체 뭐로 해석을 해야 될까? 이런 거에 정말 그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것들을 공유해 주시고 또 미리 앞서서 더 많이 법적으로 세부적으로 어, 우리가 놓칠 수 있는 것들을 상세하게 파헤쳐서 여기까지 이런 그 모임을 발족해 주신 우리 이대순 미래대안행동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제가 어, 전하고요. 핵심은 이게 떼정치를 국민 발의라는 이름으로 하면서 국민 대의제를 포기한다는 것, 이런 것들을 도저히 그냥은 두고 볼 수 없겠다. 국민도 모르는 사이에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알리지 않으면 어, 누가 말을 할 수 있을까? 아무도 여기 그 언론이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오지 않았습니다. 예전에는 해직 언론이 있었습니다. 해직 교수도 있었고요. 지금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스스로 자기가 재갈을 물리고 있는 건지, 재갈을 뱉으면 죽인다고 한 건지, 지금 우리 뭐 할 수 없이 살기 위해서 마스크 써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도 하나도 안 바뀌고 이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미 미리 본 자들이 이거를 알려야 되는 그런 책임과 그런 그 의식과 연대가 있어서 하나씩 바뀌게 해야 된다는 의무감이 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는 그런 디엔에이를 가지신 분들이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까 그 아주 간단하게 지금의 현황을 우리 이대순 대표님께서 잘 요약을 해주셨는데, 지금의 이 작금의 이 사태는 친전체주의 세력, 좌파 전체주의 세력, 그들의 아주 그 진한 부패 상태와 또 부패한 수구 기득권이 야합해서 헌법을 납치하려는 음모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, 저는 그거보다 더 적절한 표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헌법이 납치되면 어떡합니까? 우리는 불법을 합법화하는 그 오래된 농단의 방식을, 이게 정권을 갈아타가면서 해먹는 이 짓거리들을 우리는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, 그 다음에 모든 개념과 세계관과 인간관과 규율을 뒤틀어서 몇몇 도당들의 자기들의 그 카르텔, 그들의 이익 유지를 위해서 우리 일생과 미래와 아이들, 그들의 미래까지 다 저당 잡히고 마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. 어, 여기 모시, 오신 분들의 그런 그 염려가 하나의 에너지로 결집되어서 큰 변화를 이룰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게 국회의원 뭐 그 백, 백 몇십 명이, 백사십팔 명이 이미 그거를 발의를 했다는 것은, 어, 이거는 그냥 이 사람들을 이번 총선에 그냥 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짓거리를 했는지, 국회의원이 뭐 하는 짓거리인지, 니네는 왜 필요한 건지 그거를 반드시 따져 묻기를, 어, 바라고요. 어, 그, 그 일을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까 마지막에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그 의제별 단체 참여, 이게 정당이나 또는 정파를 떠나서 의제별 단체 참여 또는 만민공동회를 모델로 하는 그런 일들이 이런 그 디지털 기술 시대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지금 준비되어 있는 도둑질로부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, 어, 지키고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미래를 납치당할 수는 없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